아, 마이크 테스트. 십이월 십오일 트레이더정기봉 녹화를 시작합니다. 오랜만에 녹화를 하고요. 오랜만에 매매를 했습니다. 일단 오늘 제일 많이 매매한 것은 에코프로머티입니다. 일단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가 봤더니 전구체입니다. 어, 어, 테슬라의 그 테슬라가 스스로 자신들의 내재된 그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 차 전지를 어, 자체적으로 생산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차 전지 그 양극재의 핵심 부품 중에 하나인 어, 하이니켈 전구체라고, 이 회사는 하이데이 하이니켈 전구체를 생산 판매한다고 합니다. 이, 이것이 어, 테슬라에 납품된다고 해가지고 최근에 어, 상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에코프로머티, 그 다음에 이게 그 에코프로비엠 그 모회사에서 최근에 상장된 회사죠. 가장 최근에 가장 핫했고 가장 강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도 비슷하게 에코프로 비엠도 어, 테슬라의 납품, 이제 비엠은 저기 삼성 에스디아이에 사십사조 납품한다고 그랬죠. 그리고 어, 에코프로 머티는 테슬라에 납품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로 하는 그 매출의 구성이 하이니켈 전구체를 생산하는데, 이 니켈이 양극재의 핵심 원료이고 이 부분이 어, 테슬라의 공장에 쓰인다고 합니다. 오늘 매매한 거는 음, 아침에 좀 강하길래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여러 번 반복해 수익을 제법 냈다가 어, 여기서 또 잡았는데 계속 떨어지길래 추가적으로 한 몇 번 더 추가 매수해서 이 구간이 와서 다시 팔았습니다. 어, 제가 팔고 나서 이제, 이제 좀 관심을 이제 갖지를 않았는데 식사하면서 이제 보니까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 어쨌든 오늘 매매를 가장 많이 한 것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한 게 지금 토큰 에스티, 에스티오 토큰, 즉 그러니까 증권 관련해서 제가 어, 이 서울옥션하고 아이티센, 아이티센은 제가 좀 사실은 좀 오길래 얘가 그 좀 약간 방향성이 급등하길래 좀 어느 정도 좀 늦게 봤었어요. 원래 아이티센은 좀 종목을 어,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 다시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. 메모를 해놓은 거 보니까 제가요, 이게 그 아이티센이 실물 자산의 그 토큰에 관련된 플랫폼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게 코인 시장에 샌드박스라고 있거든요. 이 샌드박스가 어, 금을 상대로 뭐 어떻게 한다 막 그런 건데, 그리고 그 관련된 또 하나 해- 이제 제가 한 게, 어, 비유테크를 좀 많이 샀어요. 오늘은 좀 사실은 비유테크가 좀 전에 물량도 있었고요. 어, 오늘 좀 많이 샀어요. 잠깐만요. 이게 비유 네, 오늘 좀 물량을 그 에코프로, 오늘 이제 에코프로 멀티에서 가장 매매를 많이 했고, 이 매매를 끝나고 나서 그 물량을 어, 비유테크로 많이 잡았습니다. 그리고 아까 어, 아침에 포스콜홀딩스 매매를 했었는데 잡은 물량을 일단 팔고, 어, 팔고, 어, 다른 종목 에코프로, 일단 아침에 포스코홀딩스를 일단 매수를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코프로 멀티를 매매를 가장 많이 했고, 중간중간 아이티센하고 비, 서울옥션을 좀 매매하다가 그 다음 마지막에 그 비유테크놀러지를 많이 좀 잡, 어, 잡아갔습니다. 이 회사를 보니까 어, 전에 회사 이름이 에이티원이라는 회사인데요. 주로 보시면은 음, 보시면은 이제 여기 나와요. 토큰 발행 그 그러니까 최근에 어, 증권형 토큰 플랫폼을 했, 어, 발행 그, 그 어떤 플랫폼을 개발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에는 그 방위산업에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, 증강 그런 어떤 가상 프로그램을 많이 했었고요. 이 종목이 메타버스하고 가상현실, 증강현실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회사가 그 제삼자 유상증자를 통해서 어, 회사가 바뀌었어요. 보니까 그 그래가지고 좀 관심 있게 보다가 물량을 좀 더, 더 잡았습니다.
어쨌든 가장 그 오늘 핫 이슈는 에코로, 에코프로 머티였고 이것이 가장 그 상승률이 좋았습니다. 최근에도 어, 상승률이 상당히 좋았는데 어, 초창기부터 조금 조금씩 매매하다 오늘은 좀 시간이 돼서 매매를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. 어, 수익이 제법 났었고요. 어, 수, 오늘 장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을 간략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, 음, 지금 현재 나스닥은 지금 현재 그 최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. 상당히 그 추세선을 음, 이제 상승 쪽으로 돌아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흔히 말해서 이제 그 제롬 파월 의장이 그 이제 금리 동결하면서 하고 내년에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는 어떤 식으로 시장을 해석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금리에 취약한, 취약한 어떤 나스닥이라든지 그런 그 기술주들이 금리가 약해짐으로써 어, 오히려 은행을 그 투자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겠다는 어떤 기대감, 그런 것들을 위해서 나스닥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 기술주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아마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성장주, 특히 기술주 종목들이 상당히 다시 또 어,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어, 그리고 반도체주도 좋은데요. 반도체주는 이제 최근에 좀 많이 상승했고 그 바톤을 아마 이차 전지하고 기술 성장주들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뭐 로봇주도 좋고 어떤 주식도 좋은데요. 하여튼 음, 당분간은 좀 좋은 쪽으로 가지 않겠냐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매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